잠시 후 일 분 카운트다운이 시작됩니다. 종료 십 초 전 빨간 버튼을 누르면 십 초가 추가됩니다.
어서오세요. 보플하우스의 점장 올림엔터테인먼트 이협입니다. 필요하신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해주세요. 네, 제 입술처럼 부드럽고 촉촉한 틴트가 필요하시다고요? 그럼 바로 이 제품. 하루만 네 방의 침대가 되고 싶어. 따스히 포근히 내 품에 끌어안고 바로 부들부들해요 틴트입니다. 아, 조금 더 강렬하신 틴트가 필요하시다고요? 그럼 바로 이 제품. She got me going crazy. 심장이 뛰네. 난 아름다운 나의 goddess. 바로 너무 강렬한 틴트입니다. 게다가 저희 제품에는 섹시해요, 멋져요, 청량해요까지 다양한 제품들이 출시될 예정이니까요.
십 초 카운트다운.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저희 제품들은 출시되면 금방 품절되니까요. 놓치지 마세요. 놓치면 후회해요. 네. 네, 네, 저는 네, 저는 올림엔터테인먼트 이협이라고 하고요. 어, 네, 놓치면 후회해 협이고요. 어, 네, 앞으로 정말 많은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요. 제 매력에 푹 빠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제, 제가, 제가 무너뜨린 건 아니죠? 제가 무너뜨린 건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아, 깜짝 놀래라. 안녕.